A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시오. 먼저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6개라고 했는데요. 이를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여집합으로 묶어서 바깥으로 낸다면 결과적으로는 AB의 합집합의 전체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와 같습니다. 자, AB의 합집합의 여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집합에서 AB의 합집합을 뺀 개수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 집합의 개수는 40개고요. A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지금 현재 모르지만 이의 원소의 개수가 6개가 되므로 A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34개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바로 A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다음과 같은 공식을 통해서, 공식의 변형이 되겠죠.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에서 다음과 같이 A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으로 변형해서 나타낸다면, 그리고 각각의 값을 대입해서 계산을 해주면 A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17개가 됩니다.